안녕하세요, 준토토입니다. 어, 영상을 안 찍으려다가 하나 샀습니다. 어, 토방 사장님한테 카톡으로 해가지고 사달라 해가지고 샀거든요. 우선 그 공개 전에 괜찮은 거 우선 보여드리고 설명드릴게요. 이거 에이에스 모나코 하는데 이거 오바 좋아 보인다. 오바. 오바 이거 좋아 보이고, 그 발베이크랑 어, 어디였지? 페예노르트 하는데 이것도 오바 좋아 보입니다. 그리고 번리랑 리버풀 이것도 오바. 그리고 앙제랑 스트라이크 하는데 이거 스트라이크 그냥 승, 배당 좋죠. 이거 좋아 보이고 스트라이크 승입니다. 그리고 베를린이랑 우니온 베를린이랑 돌문 하는데 돌문 오바, 그러니까 이것도 오바 좋아 보이고, 아니면 우니온 헨승, 헨승 좋아 보인다. 헨승. 그리고 레반테랑 베티스 하는데 이것도 오바 좋아 보여요. 레스터랑 웨햄 하는데 웨햄 승 좋아 보이고, 사수올로랑 에이에스 로마 하는데 로마 승 좋아 보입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아탈이랑 유벤 하는데 유벤 승 좋아 보이는데, 제가 오늘 산 거는 보여드릴게요. 요건데 고배당 그냥 노렸습니다. 고배당에 호펜하임 승 꼈습니다. 근데 이거 괜히 낀 것 같아요. 이거 불안합니다. 지금 꼈는데 아르민이 보니까 지금 잘하고 있어가지고 이거 불안한데 어, 괜찮은 거 그냥 빼가시면 될 것 같아요. 저는 고배당 노려서 그냥 칠만 원 그냥 도전. 주말에 할 것도 없어가지고 요거 하나 샀고, 그리고 로또벳 요거 샀습니다. 앞에 거 똑같은데 위에 이거 페예노르 승이랑 아 오바랑, 그리고 리버풀 헨승, 그리고 제노아 살레르니 이거 살레르니 헨승 같습니다. 요거 그냥 삼만 원 고배당 노린 건데 이게 돼야죠. 이게 아 이거 되면은 내일 고액 도전해볼게요. 국내로. 국내 경기가 있나? 아무튼 괜찮은 거 있으시면 빼가시고, 앞에 설명해드렸던 거 요거 오바 그냥 빼가서 사시면 당첨될 것 같거든요. 느낌이. 요거 앞에 세 개, 앞에 세 개랑 아탈이랑 유벤한데 유벤 승도 이거 좋아 보이거든요. 아무튼 괜찮으신 거 빼가셔서 꼭 맞길 기도하겠습니다. 저도 맞고 싶네요. 자신감이 없어져가지고 요즘. 아무튼 새벽 축구 오늘은 한번 맞춰보도록 할게요. 요거, 요거 부, 샀는데 불안하니까 그냥 앞에 거 보여드렸던 거 거기서 좀 빼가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러면 전 이만 쇼트트랙 보러 가겠습니다. 빠빠이.